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초 세상입니다. 오늘은 전국의 개체수가 들풀 중에 10위권 밖이라고 하면 무척 서운해할 것만 같은 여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종류도 많고 개체수도 많고 우리들이 보는 시각에서는 꽃도 줄기도 뿌리도 뭐 하나 특출나게 내세울 게 없는 식물 중에 하나로 여깁니다. 그동안 여뀌는 생태계 교란으로 노란 딱지가 붙는 일이 없었고 꽃모습이 환상적이어서 어느 식물과 비교되어 저작권 논란에 불미스러운 일이 없고 많으면서도 있는 듯 없는 듯 참으로 수더분한 식물입니다. 시청자님들께서 보시면 아, 저게 여뀌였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여뀌는 마디과의 한해살이로 생약명은 수료, 팽료, 난료, 우리들에게 가장 좋아하는 무료의 정반대인 유료라고도 합니다. 주로 물가나 습지에 자생하며 전국에 광범위하게 자생하고 있습니다. 잎이 마디마디 어긋나고 마디 사이에 검은 경계 부분이 뚜렷하며 키는 아주 10cm 정도 되는 것부터 거의 2m까지 자라는 장대여뀌, 털여뀌도 있습니다. 여뀌 종류로는 개여뀌, 흰여뀌, 흰명아주 여뀌, 기생여뀌, 털여뀌, 가시여뀌, 장대여뀌, 이삭여뀌 등등 더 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여뀌 중에 가장 많은 개여뀌와 흰여뀌, 장대여뀌 4, 5종 정도만 구별을 할 수 있지 나머지는 판단하기에 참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개화 시기는 6월에서 9월이며 뿌리를 포함한 모든 부분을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꽃이 필 때 채취하여 건조하였다가 약재로 쓰며 주요 성분으로는 탄닌, 이소라멘틴, 페르시카린, 메틸에테르, 폴리고디알, 다테오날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린 잎은 나물로 사용하며 여뀌는 기본적으로 매운맛이 강하여 어린 잎을 생선회와 곁들여 먹으면 비린내를 느끼지 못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뀌 줄기와 잎은 매운맛을 내는 천연 향신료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여뀌 약초 줄기와 잎에는 탄닌 성분이 항균작용과 지혈작용을 합니다. 자궁출혈, 치질출혈, 뇌출혈에 쓰였으며 휘발성 정유 성분은 혈관을 확장하는 작용으로 혈압을 내려주고 고혈압에 효능이 좋으며 독충과 뱀에 물렸을 때 생즙을 바르면 해독작용에 뛰어납니다. 생선을 먹고 체했을 때 식중독과 전신이 붓고 소변을 잘 보지 못하는 증상, 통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여뀌는 각기병, 옹종, 옴, 타박상, 근육통, 류머티스즘, 신경통으로 효과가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여뀌는 성장하여 여름철에 잎과 줄기를 짓지어 냇가에 풀어놓으면 물고기가 기절하는 마비 증상에 착안하여 물고기 잡는 데 쓰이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여뀌 건조 10g에 물 1리터 정도를 따려 하루에 한두 잔 정도 소량으로 복용을 하였다고 합니다. 여뀌의 열매는 임신부는 절대 복용 불가이며 현재에 이르러 거의 약재로 사용을 안 하는 편입니다. 혹시 또 모르지요. 여뀌 성분을 계속 연구하다 보면 더 놀라운 우리의 불치병을 치료할 수 있는 획기적인 성분이 밝혀질지도요. 오늘은 군락으로 무리지어 꽃이 핀 모습을 보면 볼만한 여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